제대로 평가받지 못한다면 저부터 책임지고 물러나겠습니다.
그 역사적 책무를 다한다면 어떠한 것에도 저는 연연해 하는 것은 없습니다.
자유한국당은 이제 수명을 다했습니다. 존재 자체가 역사의 민폐입니다. 생명력을 잃은 좀비 같은 존재라고 깨끗하게 해체해야 합니다. 황교안 당대표님, 나경원 원내대표님 두 분이 앞장서시고 다 같이 물러나야만 합니다.
당을 위한 충성된 뜻, 충의라고 생각합니다.
황교안 대표님하고 나경원 원내대표님 불출마에 앞장서달라.
다양한 의견들을 잘 들어서 당을 살리는 길로 가겠습니다. 당이 이기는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, 그 정도 하시죠.
대표님, 저기 하나만 더 여쭙겠습니다.
예. 그 정도 하시죠? <laughs>
존재 자체가 민폐다 이런 말까지 써가면서 지도부를 조금 겨냥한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이것에 대해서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립니다.
예, 여러분이 잘 판단해 주십시오. 예, 저희는 하여튼 총선 승리를 위한 그 큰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우리 직면하게 될 것임을 경고합니다. 우리는
여기에는 저도 예외가 아니다. 저야 지역구 이미 내놓은 상태지만 더 험지로 가라면 더 험지로 가고 중진들 다 물러나라면 깨끗하게 받아들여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자유한국당이 제대로 된 응답을 하지 못한다면 아마 국민들의 더 거센 비판과 함께 존재 이유를 엄중하게 추궁하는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.
20대 공천 상황, 그때 친박이네 진박이네 하던 상황, 탄핵 직전의 상황, 자괴감을 느꼈던 의원들이 한둘이 아닙니다.
음. 예.
자당 출신 대통령이 탄핵되고 구속된 상황, 그 다음에 3연속 큰 선거 대패 상황, 자정운동이나 그 다음에 당을 혁신하려는 그런 운동이 없었지 않습니까?
음음. 그럼 이런 식의 불출마가 더 이어질 거라고는 보십니까?
저는 충분히 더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.
확실하게 그리고 과감하게 쇄신해 나갈 것입니다. 이를 통해서 다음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하도록 진력하겠습니다. 만일 이번 총선에서도 우리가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다면 저부터 책임지고 물러나겠습니다.
김세연 의원님의 고뇌에 찬 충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역사적 책무를 다한다면 어떠한 것에도 저는 연연해 하는 것은 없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총선에서 당의 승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